아, 비대위원장이 그 비대군요. 알고 봤더니 그 비대였어요. 누군가의 똥구멍을 시원하게 해주는 비대였습니다. 그래요. 자, 이준석 얘기 좀 해볼까요? 오늘 이준석이가 마포 참숯 갈비집에서 음식점에서 창당 선언을 한다고 합니다. 마포 숯불갈비. 노원구 상계동에 있습니다. 국회 정론관이 아니라 음, 상계동에 있는 마포 숯불갈비. 상계동에 있어요. 마포에 있는 게 아니라. 예. 어, 상계동은 이준석 지역구죠. 이십 대 총선, 또 이천십팔 년 국회의원 보궐선거, 이십일 대 총선에서 출마했던 노원병 지역구에 있습니다. 탈당 의사를 밝히면서 지역 주민들에게 감사의 뜻을 표하기 위해 이곳 그 상계동의 음식점에서 창당 선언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뭐 창당하고 상계동에서 출마하면 되는 것 아닌가? 아닙니다. 이준석은 지역 기반을 영남에 두고 본인은 대구에 출마하겠다는 뜻을 시사했습니다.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준석은 영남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대구로 가겠다는 겁니다. 자, 일단 가장 큰 관심은 이준석 신당의 파급력이 되겠지요. 사실 이준석은 지난달부터 십이월 이십칠일을 탈당 시한으로 못 박았습니다. 그래서 신당 창당을 시사해 왔는데, 나를 붙잡고 싶으면은 일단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을 철회하라. 그리고 해병대 사망 사건 특검을 실시하라. 그리고 이태원 참사 유족을 면담하라. 윤석열이가 도저히 받을 수 없는 이 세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대통령실도 당 지도부도 어떤 반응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한동훈이도 어제 보니까 특정인을 만날 생각은 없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한 거 봐서는 나갈 테면 나가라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될까요? 모든 언론이 다 그렇게 짐작합니다만은 한동훈 비대위가 외연 확장에 성공한다면 신당에 대한 수요는 줄어들 가능성이 크다. 반면 한동훈 비대위가 여론에 부응하지 못할 경우에는 이준석 신당이 대체제로 주목받을 수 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은 결국에는 이대남, 삼대남이 과연 한동훈을 지지할 수 있느냐, 여기에 달렸다고 봅니다. 어, 불가능하죠. 지금 이대남, 삼대남은 윤석열한테 등을 돌렸습니다. 그래도 국민의힘이 좋다고 계속 이 당에 투표를 했던 것은 이준석 때문이죠. 혹은 홍준표 때문이죠. 근데 이준석하고 홍준표를 싫어하는 윤석열이가 자기 그 대리인인 한동훈을 갖다 앉혔다? 그 펨코 가보니까요. 펨코가 대표적인 이준석 전 대표 그 지지 성향의 커뮤니티 아니겠습니까? 와, 세상에 한동훈을 못생긴 조국이라고 하더만요. 못생긴 조국이라고. 말 다 했지 그러면은. 그걸로 다 설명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대남 삼 대남한테 한동훈이가 지지를 받지 못한다면 계속 할배들 지지만 받는 거예요. 사공오공? 제가 사공오공 아니겠습니까? 한동훈 지지할 일 없어요. 아이고, 왜 지지합니까? 나이가 같다고 지지해요? 나이가 같다고 지지해? 말이 안 되는 거지. 예. 자, 뭐 이준석은 혼자 탈당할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천아용인, 천하람, 허은아, 김용태, 이기인 이 네 사람이 동반 탈당할 것 같진 않아요. 김용태는 국민의힘에 남겠다고 했고, 허은아 같은 경우 비례대표인데 탈당하는 순간 바로 이제 의원직을 잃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 천하람 같은 경우는, 글쎄 난 천하람은 정말 이준석과 뜻이 맞다면 함께 결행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전남 순천 광양 곡성 구례갑 국민의힘 당협위원장인데 국민의힘으로는 거기서는 어렵지 않나요? 이준석 신당이라면 또 모를까. 예. 어쨌든 음, 천하람도 뭐 그냥 당에 남겠다고 하는 건데, 자, 그런데 말이죠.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이준석이 총선 전에 원내 교섭단체 구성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와, 원내 교섭단체 구성이 가능하다? 스무 석이 넘는다? 자기를 따라올 현역 국회의원이 있다? 누굴까? 자, 이준석이 바로 영남의 지역 기반을 두겠다라고 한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남 중진들이 이제 대거 낙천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한동훈이가 불출마하겠다는 게 뭐예요? 영남 중진들 보고 당신들 불출마하거나 험지 나가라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영남 중진들이 대거 낙천이 될 것 같으면은 민주당 갈 수는 없잖아요. 무소속으로 나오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준석 신당에 다 합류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가능할까? 가능하다고 이준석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궁금해요. 김기현이가 에스엔에스에다가 당대표 사퇴 선언했잖아요. 근데 그날 오전에 이준석을 만났어요. 이준석과 만나서 무슨 얘기했을까? 이준석은 또 김기현이 당대표 사퇴하니까 또 김기현을 잔뜩 옹호하고 나섰습니다. 왜 그랬을까? 김기현도 울산이 지역구 아니겠습니까? 이준석과 김기현이 손잡고 신당을 만든다? 아, 좀 지금 현재로서는 과도한 상상이긴 한데, 만약에 진짜, 만약에 진짜 바람이 일어서, 바람이 일어서 이 검사 정권이 한동훈 시켜가지고 영남 중진들을 학살하려 한다? 그러면 다 나와가지고 이준석 신당이라는 플랫폼에 올라탈 가능성 없지 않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준석 대표 측에서는 이런 이야기도 흘리고 있어요. 총선 결과, 총선 결과 국민의힘이 이 당이 아니라 일 당은 민주당이고요. 이 당이 아니라 삼 당이 될 가능성이 있다. 삼 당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와, 그럼 진짜 재밌겠죠? 집권 여당이 원내 삼 당이 되는 거야. 와, 자, 그런데 우리 민주시민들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요. 이준석은 총선 때는 반윤석열 노선을 걷겠지만은 윤석열이 더 이상 선거에 나올 일이 없는 다음 대선에서는 필연적으로 국민의힘과 손잡는다는 점입니다. 행여 대안적 보수를 키워줘야지 한다면서 이준석 신당에 표를 줬다가는 이건 결국 훗날 국민의힘이 될 이준석에게 표를 주는 꼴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이 국민의힘 나와서 신당 창당하는 거 뭐 상당히 의미 있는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는 보지만 표를 줄 이유까지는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네요. 예.